또 다른 보이즈이플래닛 참가자가 네티즌으로부터 자신의 배경을 허위로 표현했다는 주장을 받은 뒤 반발에 직면했습니다. 엠넷의 신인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 아이돌 서바이벌은 첫 방송 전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특히 참가자 김근우가 전 소속사에서 동료 연습생들을 괴롭히고 폭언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더욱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. 한편 동료 참가자 강우진은 한 네티즌이 지인의 댓글을 공유하면서 온라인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. 댓글에는 저도 그 사람하고 같은 반, 같은 학교였어요. 히읗히읗, 링크 아시는 분? 아무것도 못 찾았고 옹호하는 것처럼 들리고 싶지 않았는데 그 사람은 고양시에 있는 모든 학교를 다녔어요. 보령에서 서울로 올라온 애인 척하는 거 보면 너무 짜증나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보통 사람들이 좋게 말하는 사람은 아닌데 사 년 수련 이야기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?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. 고양시는 경기도에 위치한 서울의 주요 의성도시로 인구는 백만 명이 넘습니다. 반면 보령시는 충청남도의 해안도시로 대천해수욕장과 매년 열리는 보령머드축제로 유명합니다. 이 댓글과 강우진의 졸업사진을 공유한 네티즌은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모두 고향에서 나왔는데 왜 보령 출신이라고 거짓말을 하느냐. 히읗히읗. 물론 출생지가 보령일 수도 있지만 문제는 방송에서 서울로 올라오기 전 보령에서 거리 공연을 했던 순수한 시골 소년으로 묘사한다는 것입니다. 정말 기만적입니다. 라고 썼습니다. 다른 네티즌들도 토론에 동참하며 강우진의 배경에 대해 프로그램이 거짓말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. 이들은 프로그램이 강우진에게 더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 허위 배경 정보를 제공했고, 이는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. 그들은 다음과 같이 댓글을 남겼습니다.